2021년 4월 9일 전국 소매상가 금을 사랑하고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10분간 전하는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도 예상이 적중을 했습니다. 4월 9일 어제 그 금가격은 그 연방준비위원회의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의 영향으로서 10년 장기 채권 금리가 하락하고 미국 달러가 92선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하락하면서 금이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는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국내 금가격은 국제 금가격이 강세인데 미국 달러와 약세를 보여서 국제 금가격이 상승한 폭보다는 좀 작지만 1,000원 정도 상승한 수준에서 24만 원에서 24만 500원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예상이 됩니다. 자, 어저께 주식 뭐 그렇게 큰 폭으로 오르진 않았어요. 나스닥이 한 1% 올랐고 S&P가 0.42% 올랐고 다우존스 지수가 0.17% 올랐는데 S&P 지수 주로 이제 대형주 위주인 대형 산업주 위주인 S&P 지수가 이틀 연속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뭐 지금 주식시장 아주 활황입니다. 좋습니다. 미국 달러 지수가 어저께 92.46에서 92.04로 마이너스 0.42 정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달러 지수가 92.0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미국 달러가 지금 계속 오르지 않느냐. 그래서 아닙니다. 지금 미국 달러 빠질 겁니다. 그리고 또 빠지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도 역시 적중을 했네요. 지금 10년 장기 채권물 1.163 정도 나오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었고 그 이후에 1점대 중반 많이 올랐죠. 그래서 중반대까지 꾸준히 유지하고 있어요. 아직 1%대까지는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채권금리 여전히 좋습니다. 왜? 인플레이션의 영향이 있다고 보는 거죠. 자, 비트코인 또 올랐어요. 56,560불에서 58,290불로 비트코인 강세입니다. 금가격하고 지금 비트코인이 같이 강세인 거죠. 자, 비트코인 좋습니다. 유가 지금 이제 60불에 근접해서 59불 91센트 됐는데 60불 중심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유가는 보합 정도 계속 보시면 됩니다. 어제 강세긴 했지만 60불 중심으로 계속 등락이 계속될 것이라는 것이 단기간 예측입니다. 전기동도 여전히 9,000불 사이에서 계속 움직입니다. 그래서 어저께 8,932불에서 9,038불로 9,000불을 또 다시 돌파했어요. 106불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9,000불 중심으로 위아래로 지금 치고받는 공방전이 계속되고 있다. 어저께 실버가 조금 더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69.40에서 69.04로 실버가 조금 더 많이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품 시장이 강세를 보이면서 실버가 조금 더 많이 오른 그런 상황입니다. 자, 국제 금가격 한번 볼까요? 어저께 이맘때가 1734불 30전이었는데 지금은 1756불 50센트입니다. 그러니까 22불 20센트 정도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1745가 어떻게 보면 천장이었는데 그거를 뚫고 지금 1750, 거의 이제 60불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상승을 하는, 일단 박스권 한번 벗어났습니다. 근데 확연하게 벗어난 게 아니라서 조금 지금 의아한 것이 지금 미국 달러 지수가 92를 하향 돌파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1770에서 80선까지는 다소 힘에 겨운 모습이었습니다. 원달러 1120원이었는데 지금 1116원 60전입니다. 지금 한 4원 20전 정도, 그 정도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원달러는 좀 약세를 보였어요. 자, 미국 연방준비위원회 파월 의장이 어저께 또 발언을 했어요. 회의록 나오고 난 다음에 회의록에 대한 자기의 의지를 다시 한번 표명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연방준비위원회가 지금 저금리 정책이라든가 기존의 양적 완화 정책, 비둘기파적인 정책을 바꿀 생각이 전혀 없다. 이러한 발언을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FOMC 회의록을 구두로 다시 재확인하면서 당분간은 상당 기간 FOMC, 연방준비위원회에서 금리 손 안 대고 계속 채권 지금 한 4천억 달러는 이제 주택저당 채권 매입하고 은행 채권 8천억 달러는 은행 채권 매입하면서 한 1조 2천억 달러 를 매입하는데 계속 양적 완화 정책, 1200달러죠. 아니, 1200억 달러 매달 매입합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멈추지 않고 계속하겠다. 테이퍼링 아직 수순은 아직 멀었다라는 얘기를 계속 언론에다 대고 떠들고 있어요. 자, 이 얘기 뭐냐?
파월 의장의 힘이 지금 안 먹히니까 계속 파월 의장이 이러한 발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이 계속 지속되니까 의지가 확인이 된 겁니다. 자, 연준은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경제가 지금 무너졌는데 이런 피해 복구가 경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중장기적인 의제로 봅니다. 그래서 그 중장기적인 과제가 계속 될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는데도 불구하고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다. 2% 내에서 그렇게 의지를 확실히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정책 그대로 계속 가져가겠다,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주가 사상 최고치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S&P 이틀 연속. 그 다음에 다우존스 지수도 현재 사상 최고치 수준을 갱신하지 않았지만 거의 그 수준이에요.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지금 현재 주가는 사상 최고치예요. 3대 지수가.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돈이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골드도 어느 정도 상승세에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 왜? 주식이 돈을 잘 벌고 있으니까 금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식시장에 돈이 가겠죠. 보통 주식시장이 가격이 오르면 금이 빠지는데 지금 이제는 저금리 정책과 양적 완화 정책 계속하고 있다고 하니까 미국 달러가 빠질 것이다. 그럼 미국 달러 대신 금을 가지고 있는 게 낫겠다. 수요가 뒷받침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오르면 절대 금가격이 오르진 않습니다. 왜? 돈이 다 한정되어 있는데 주식시장으로 가지 금시장으로 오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달러보다는 금이 낫다고 판단한 수요가 있는 거죠. 실제 현물 수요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현물을 보유하고자 하는 수요가 중국과 인도도 상당히 많이 있고, 현재 국내도 현재 현물 프리미엄 높은 상황이라서 지금 현물 수요가 상당히 탄탄히 받쳐주고 있다. 현재 기술적인 분석상으로 차트상으로 보면은 지금 차트의 어떤 기운이 상승 흐름이에요. 그래서 차트상 바잉, 기술적 매입세도 상당 부분 강하고요. 기초 분석상으로도 연방준비위원회 태도로 봤을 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저께 제가 buy로 제가 이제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올랐죠. 근데 오늘은 추가적으로 2차 상승할 것이냐, 저는 좀 55대 45로 조금 약하게 봐요.
왜냐하면 연방준비위원회 파월 의장이 계속 얘기하고 또 재차 얘기했어요. 어떤 특별한 핫 이슈가 있지 않으면 절대로 두 번 연속 오르지 않아요. 근데 핫 이슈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뉴스에 대한 재확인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저께 올랐는데 어쨌든 박스권을 돌파했어요. 근데 돌파한 상황이 그렇게 시원하게 돌파하지 않았어요. 어저께 적어도 1760까지는 돌파를 했어야 맞는 상황인데 지금 오늘 그 상황으로 봤을 때 미국 달러가 92가 붕괴가 되면 1780 갑니다. 그래서 92 붕괴에 임박해 있기 때문에 1780 갈 가능성이 상당 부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번 주 금요일 날 인플레이션이나 여러 가지로 그 경제지표 발표할 건 없지만 다음에 발표가 되겠지만 92선 붕괴가 되면 1780 갈 것이다. 이렇게 예상합니다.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현재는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예요. 전 세계 집단 면역까지 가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방준비위원회 조기정책 가능성, 변화 가능성은 지금 현재로서는 없다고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자, 특히 미국에서 산업 간 불균형 발전이 지금 심각해요. 지금 기술주의들의 잘 되는 데들은 굉장히 잘 되고 있는데 지금 그 여행주라든가 소매업주라든가 여러 가지 코로나 피해 업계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입장에서 바이든 정부도 이러한 것이 부담입니다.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가장 신경 쓰고 있어서 보고 있는 게 뭐냐면 실업률이에요. 그래서 실업률 상승했을 때는 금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더 높다. 실업률이 떨어지면 금가격은 좀 내려갈 가능성이 높다. 이게 하나의 가장 큰 분석 요인이지 않을까. 지금 바이든 정부가 가장 경기 부양을 위해서 가장 좋은 카드는 뭘까요? 전쟁입니다. 그러나 전쟁은 뭐가 막고 있나요? 바이러스가 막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상황으로 퍼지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을 무리하게 하기에는 가장 어려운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북한발 뉴스라든가 이 뜨거운 어떤 전쟁 뉴스가 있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바이든 정부 새로 들어오면서 왜? 한번 터트리고 싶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은 바이러스다. 근데 바이러스가 잠잠해지면 뭘까요? 분명히 국제 정세에 바이든 정부는 개입이 시작이 될 것이다. 그 전쟁으로 인한 금가격의 상승세도 조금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바이러스로 인해서 상승세, 바이러스 끝나면 국제정세 개입으로 인한 전쟁 뉴스도 상당 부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금가격은 지금 분위기 좋다고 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